그거 왜 없어요?
뭐요?
회전목마.
오메 이게요.
꼬꼬꼬꼬꼬꼬꼬꼬꼬. 안녕하세요. 자매 유튜버 리니.
예씨! 제니입니다!
여러분, 저희가 또 신상을 하나 또 가지고 왔습니다.
그것은 바로 짠! 설빙의 신상인 구슬 빙수입니다.
원래 본명은 코튼 캔디 빙수예요.
아, 그래요?
네네.
외국인이야?
코튼 캔디 빙수요.
아, 이 친구, 미스 코튼 빙수스야?
네네.
아, 그랬어요?
네.
아, 그래서 설빙에서 저희가 포장을 해왔는데 이렇게 포장 용기에 담아주셔요. 이거 좀 한솥 도시락 같긴 한데 <laughs> 잠시만요.
참치마요 아니에요? <laughs>
코튼 캔디 씨는 이렇게 포장을 하면 이렇게 담아주십니다.
어?
왜?
그거 왜 없어요?
뭐요?
회전목마.
회전목마 안 주시지. 아, 안 주셔요.
아, 꽂는 거 안 주셔요? 아, 아쉽다. 아, 이게 조금 데코가 있어야지 좀.
아, 그러면 이렇게 주세요. 손가락에다 꽂으세요.
아, 굉장히 아쉬워요.
<laughs>
저 그 회전목마 되게 기다렸는데.
그리고 이렇게 위에는 구슬 아이스크림이 박혀 있습니다.
아, 이거 문을 열자마자 진짜 솜사탕 냄새에 달달한 냄새가 나요. 그쵸?
네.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? 딱 얼음이랑 아이스크림, 핑크 아이스크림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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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안에는 딸기랑 치즈가 좀 있네요.
맞아요. 여기에 딸기랑 치즈가 들어있는 빙수래요. 자, 이제 저희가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앞에가 좀 딸기 아이스크림이 있는 것 같은데?
어메 이게요.
어머, 봐봐. 이 코튼 캔디만 <laughs> 뭐야?
코큰 캔디요?
<laughs> 이 코튼 캔디만 구슬 아이스크림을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상콤하니 맛있는데요?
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응응.
저희가 원래 이렇게 상콤하거나 핑크 색깔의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좀 생각보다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요, 지금은.
오.
그리고 여기 이렇게 딸기 아이스크림이 있어요.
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
싫어요.
<laughs> 아니, 싫어요? 굉장히 맛이 예뻐요.
맛이 예쁘긴 한데 조화롭지 않아요. 이 얼음이랑 딸기 아이스크림이랑 구슬빙수가 식감이 다 따로 놀고 있어요, 솔직히. 안에 냉동 딸기가 들어있어요.
먹어볼게요.
치즈도 찾았습니다. 근데 이 치즈와 딸기는 정말 찾기 힘들어요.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닌 것 같아요.
아이고, 싫어.
이거를 좀 이렇게 보사 먹어볼게요. 오, 부드러워요. 아, 어떡해요? <laughs> 아, 이게 빙수 못 먹는 나이야. 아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되게 상큼한 맛이라서 밥 먹고 딱 디저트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.
입가심용으로 굉장히 깔끔할 것 같아요.
초코맛 이런 건 좀 묵직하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되게 굉장히 가벼워요. 예를 들면 리니는 초코지만 저는 코튼 캔디 같은 느낌이랄까요?
네?
네?
<laughs> 전혀 안 어울리는 표현이에요.
<laughs>
치즈 느끼해요.
치즈.
단독으로 먹으니까 느끼해요.
와, 치즈 진짜 진하다.
그지?
난 치즈야. 이렇게 하면서 나와. 여러분, 이게 가격이 9,900원이에요. 솔직히 설빙에 있는 빙수 치고는 가격이 비싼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얘는 그만큼 퀄리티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다른 설빙에 있는 거는 비싼 만큼 과일도 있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이건 건더기가 살짝 없어요.
진짜 이거는 근데 빙수를 먹는다는 느낌보다 아이스크림을 먹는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진짜 이 시려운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? 그러면 한번 여기서 코튼으로 이행시 한번 갈게요.
<laughs> 코코코코코코코코코
가세요. 코, 튼,
든 사이로. <laughs> 실패. 그럼 당신 한번 도전해보세요. 코,
코가 큰 지니는 튼튼하다.
튼.
야, 나만 괜히 코가 커졌잖아.
<laughs> 아, 누가 그렇게 자기 공격하래?
<laughs> 코 하면 나밖에 생각 안 난단 말이야. 이거를 아예 이렇게 녹여 섞어서 좀 작탕으로 먹는 게 낫겠다. 좀 없어진 지 오래예요.
근데 구슬이 사라졌어요.
구슬이 굉장히 빨리 녹고요. 근데 저는 아까 구슬이 뭔가 건강한 상태로 있을 때보다 차라리 녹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네, 굳이.
아까 식감이 너무 별로였어요, 저. 이게 맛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상콤한 것 같아요. 계속 먹을 때마다 상큼하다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. 시큼이 아니고 상콤.
상콤상콤. 그리고 광고의 포스터에 있는 그 느낌처럼 분홍색, 보라색 이런 느낌들이 떠오르는 맛이에요. 딱 보면.
맞아, 맞아. 딱 그런 맛이에요.
이걸 먹었을 때 파스텔의 느낌이 생각나요.
자, 여러분 오늘은 요렇게 설빙 신메뉴 캔디 코튼씨를 먹어봤는데요. 코튼 캔디씨인가? 아, 그치, 그치. <laughs>
코튼 캔디 빙수.
를 먹어봤는데요. 저는 또 사 먹을 것 같진 않아요.
저도요.
맛은 솔직히 저희 입맛에 맞긴 했는데 뭔가 9,900원씩이나 주고 설빙을 굳이 찾아가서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 느낌?
저는 구슬 아이스크림을 사 먹겠습니다.
네.
<laughs>
구슬 아이스크림이랑 되게 조금 차별성 있는 식감이랑 맛이긴 한데 그렇게 구슬 아이스크림의 특색이 크게 살아있진 않는 것 같아요.
구슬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되게 아쉬운 빙수라고 해야 되나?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 안녕! 아, 또 맵다. 입이 얼었어. <laughs>